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신업 변호사입니다. 윤 대통령 측이 특검의 강제구인 시도는 불법이라면서 형사고발, 헌법소원을 지금 시작했습니다. 전날 체포영장 집행에 반발해가지고 특검 그리고 법무장관 그리고 또 교도소 관계자들 모두 직권남용, 그 다음에 불법체포 감금죄 등으로 모두 전원 법적 조치 한다는 겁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 측이 민중기 특별검사팀의 체포영장 집행 시도에 대해 이걸 불법이라고 못 받고 형사고발과 헌법소원을 비롯한 법적 대응을 지금 착수했습니다. 윤 전 대통령 법률 대리인단은 오늘 낸 입장문에서 소위 민중기 특검이 구속 수감 중인 윤 전 대통령에 대해서 불법적으로 자행한 이런 강제 인치 시도는 명백한 가혹행위고 국가원수에 대한 신체적 학대이며 고문행위라고 주장했습니다. 조사를 거부하겠다고 밝힌 구속 피의자에게 다시 체포영장을 청구하고 강제로 끌어내 조사하려 한 시도는 진술을 강요하기 위한 폭력이며 사실상 수사기관의 가혹행위에 해당한다는 것입니다. 이거는 그러니까 헌법이 보장하고 있는 진술거부권, 묵비권 등등을 모두 무력화시키는 그야말로 반헌법적이고 반법적인 하나의 폭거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거는 가혹행위, 이 말은 굉장히 중요한 말입니다. 그러니까 검찰이 가혹행위를 하고, 그것도 특검이 말이죠. 그 다음에 또 법무장관이 가혹행위를 지시하고 또 교도관들이 가혹행위를 하고 도대체 국가기관이 폭력을 저질렀다는 말입니다. 이거는 사인이 지금 폭력을 저지른 것이 아니라 국가기관이 지금 전직 대통령을 향해서 집단 가혹행위, 집단 고문을 했다는 말입니다. 옛날 박종철 씨 사건, 응? 탁하고 치니까 억하고 죽었다, 이거 똑같습니다. 지금 국가기관이 전직 대통령 사인에 대해서 지금 폭력을 무자비하게 저질렀다는 것이 윤석열 전 대통령 측의 얘기입니다. 그러면서 이번 사태는 절차적 위반을 넘어 정치적 목적에 따라 법을 도고한 노골적인 정치 보복이라고 정했습니다. 정치 보복, 그것도 법을 도고해서, 법을 이용해서, 그리고 정치적 목적에 따라서, 이거는 다시 말해서 절차적 위반 정도가 아니고 법 위반 정도가 아니고 법을 도고해서 노골적인 정치 보복을 한 것이라고 정했습니다. 윤 전 대통령 측은 특검과 구치소 관계자들의 이러한 행위는 형법상 불법 체포감금죄, 직권남용죄, 강요죄, 가혹행위죄에 해당한다면서 특검이 물리력을 행사해서 체포영장을 집행하겠다고 공언한 상태에서 구치소에 협조하라고 지시를 내린 법무부 장관 역시 불법행위의 공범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또 특검과 법무장관이 직접 지휘를 받는 교도관들에게 불법을 사주한 것은 직권남용으로 엄정한 법적 책임을 져야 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향후 형사고발 및 헌법소송 등 모든 법적 수단을 동원해서 책임을 묻고 바로잡을 것이라고 분명히 지금 천명했습니다. 민중기 특검팀은 체포영장 기한이 만료되는 어제 말이죠, 서울구치소를 찾아서 영장 집행을 시도했으나 지난 1일과 마찬가지로 윤 전 대통령에 대한 영장 집행은 윤 대통령의 완강한 저항으로 무산됐습니다. 그런데 교도관들이 물리력을 동원하는 과정에서 윤 전 대통령에 대한 상해, 특수상해가 이루어졌고 바닥에 윤 대통령이 떨어지고 그리고 팔과 다리를 잡아당겨서 그야말로 부상을 입히는 등 참혹한 광경이 벌어졌습니다. 더군다나 김계리 변호사가 밝힌 바에 따르면 이것들이 윤석열 대통령을 속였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수용실에 독거실에 있는데, 자, 과장실에 좀 가야 된다. 그래가지고 이제 과장실로 갑시다. 그래가지고 윤 대통령이 가던 중에 중간에서 낚아채가지고서 바로 호송차에 실으려고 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속인 거죠. 수용실에서 끌어내기 위해서 교도관의 과장실로 가다 그래가지고 속이고, 그래서 낚아채려고 중간에서 하다가 그것이 실패하자 이제 과장실로 갔어요. 거기 갔는데 이제 앉아 있었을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앉아 있으니까 그 의자째 들어가지고 윤 대통령한테 여러 번 이제 갑시다 갑시다 했겠죠. 근데 안 가니까 의자째 들어가지고 바로 그냥 집어넣으려고 했고 한 10여 명이 달려들었고, 이것들이 윤 전 대통령에 대해서는 예우를 갖추지 않고 그야말로 자법나르듯, 이 말이 중요합니다. 자법나르듯 했다는 겁니다. 그 과정에서 윤 전 대통령을 속이고, 그 다음에 낚아채는 납치, 그 다음에 또 들어올려 가지고서 의자에서 떨어뜨리게 하고, 그 다음에 팔과 다리를 잡고서 잡아당기는 등 폭행이 이루어졌다는 겁니다. 가혹행위. 다시 말해서 윤석열 대통령이 제발 놔달라, 제발이라는 말을 쓸 정도로 그렇게 참혹한 광경이 벌어진 겁니다. 이것들이 그러니까 쉽게 물러난 게 아니고 그야말로 그 상황에서 문홍주가, 특검보가 스피커폰으로, 핸드폰 스피커폰으로 지시를 내렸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말이죠, 이 교도관들이 쭈뼛쭈뼛했겠죠. 아무래도 전직 대통령의 몸에 손을 대고 자기들이 어떤 나중에 불이익을 당할지 모르기 때문에, 또 정권이 바뀌고 세월이 바뀌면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아무래도 조금 겁을 먹었겠죠. 그러니까 말이죠, 이 문홍주라는 자가 이 전화를 걸어가지고 스피커폰으로 지시를 내렸다는 겁니다. 이 코미디입니다. 코미디. 그런 일이 벌어졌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문홍주 이자는 당연히 지금 스피커폰으로 지시를 내렸으니까 불법체포 감금죄에 이거는 공범입니다. 공범이 되는 거고, 정성호는 특검이 그 강제 인치를 할 때 그 특검을 지시에 따라서 도와주라 라고 했기 때문에 이자도 지금 이제 직권남용죄가 되는 거고 불법체포 감금죄의 공범이 되는 겁니다. 이자들이 자기들의 권력이 영원할 줄 알고 저 따위 짓을 하고 있는데 저건 100% 깜빵 갑니다.
권력은 바뀝니다. 더군다나 이재명이 조국이를 갖다가 풀어주고 윤미향까지 풀어주고 이 난리를 떨므로써 자기 지금 세상이라고 저렇게 하고 있는데 이제 이거는 다시 역풍이 어마어마하게 불기 시작할 겁니다. 역풍이 불면서 정권은 바뀝니다. 특히 우리나라 사람들은 말이죠. 여러분 아시지 않습니까? 중국하고 달라요. 우리도 뭐 중국처럼 20년 뭐 또 50년 뭐 공산당이 집권하고 북한처럼 되는 거 아니냐? 그렇지 않습니다. 대한민국 사람들은 거기다가 권력을 줬다가도 조금 마음에 안 들면 냄비 근성이 있어가지고 이 냄비 근성이 있기 때문에 바로 바꿔버립니다. 특히 이 지리학적으로 보면 말이죠. 지리학적으로 보면 이 풍수지리로 보면 여러분 재밌는 거 말씀드릴게요. 풍수지리로 보면 고구려보다 저 북한 땅보다 이쪽 아래가 냄비 근성이 완전히 냄비 근성이야. 완전히 냄비 근성이야. 그래가지고 이 전라도 완전히 냄비 근성이야. 이 남한 땅 있잖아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옛날에도 고구려는 상당히 그래도 조금 웅장하고 그런 기질이 있었어. 그래가지고 쉽게 그렇게 이렇게 냄비가 이쪽 아래 있잖아. 이 아래는 완전히 냄비들이야. 그러니까 이 근성 자체가 그래. 그러니까 이거는 이 사실은 우리나라는 벌써 남한과 북한으로 2개국이 아니라 남한인 두 개의 나라로 쪼개진 거랑 똑같아. 이거는 뭐 형식상으로 한 나라지 이미 두 나라야. 그래 남한은 두 나라고 북한은 한 나라고 그러니까 삼국이야. 그러니까 신삼국시대야. 지금 삼국시대야. 그러니까 지금 보수하고 진보는 같은 나라라고 볼 수가 없어요. 같은 나라라고 볼 수 없어. 그럼 북한 하나 있지? 그러면 저 전라도를 기반으로 한 진보라고 하는 좌파들이지? 진보도 아니고 좌파지. 그 다음에 또 우파 있지? 이렇게 삼국이 지금 신삼국시대야. 그렇기 때문에 오래 못 간다 이 말입니다. 제 말은 이 남한에서 누가 권력을 잡는다 하더라도 계속 변하지 한 놈이 자꾸 오래 못 간다 이 말입니다. 오래 못 간다. 그래서 여러분 이재명이 저 정권을 지금 잡고 있지만 그것이 그렇게 오래 갈 거라고 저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들 권력이 영원할 것처럼 저렇게 지금 권력을 마음대로 휘두르고 있는데 나중에 이제 또 피눈물 흘리는 날이 올 겁니다. 그리고 그 날이 생각보다 빨라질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재명이가 지금 민심을 두려워하지 않고 지금 자기가 대통령이다. 그리고 또 국회를 잡고 있다. 뭐 그래서 그런지 완전히 자기 권력을 갖다가 자제할 줄 모르고 마구마구 그냥 휘두르고 있습니다. 벌써부터 너 기다려봐라. 너 그래? 내년 지방선거 보자. 벌써부터 이 국힘이 말이죠. 이번에 완전히 당 정비해가지고 새롭게 정비만 할 수 있다면 충분히 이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런 조짐이 또 나타나고 있습니다. 특히 윤석열 대통령이 저렇게 지금 당하는 모습을 보여줌으로써 지금 잠자고 있던 그런 우파 보수가 이제 이 영혼이 깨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깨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또 그리고 끌려가지 않고 저렇게 버팀으로써 특검팀 더 이상 말을 못 하잖아요. 더 이상 뭐 브리핑 안 하잖아요. 저것들이 이제 결국은 그냥 조사도 못하고 기소할 수밖에 없어요. 기소해봤자입니다. 그런 것들은 전부 다 니들 기소해봤자 그건 별게 아니거든. 전부 다. 윤석열 대통령이 뭐 예를 들어서 김건희 특검팀에서 잘못한 게 뭐가 있습니까? 뭐 공천 개입? 그러면 대통령이 뭐 공천에 대해서 한마디 못합니까? 전혀 전부 다 무죄가 나올 것이기 때문에 걱정할 필요가 없는 거죠. 자, 윤석열 대통령 지금 보수를 결집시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저것들은 불법체포 감금죄 등으로 모두 결국 깜빡하게 생겼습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로 말해 주십시오. 강신업TV에 대해서는 구독과 그리고 공유로 좋아요로 응원해 주십시오. 강신업TV입니다.